오늘의 이야기, 떡보 이야기.
옛날 옛날엔 전화가 없었답니다. 전화가 없었을 땐 어떻게 살았을까요? 그럼 떡을 좋아하는 떡보네 집으로 함께 가봐요.
와, 떡잔치가 난 제일로 좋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떡을 얼마든지 먹을 수 있잖아.
떡보야, 심부름 좀 다녀오련?
네? 에이.
돌쇠 엄마한테 떡 먹으러 오라고 전하거라.
네. 빨리 갔다 와야겠다.
전화가 없던 옛날 옛날엔 이렇게 직접 찾아가서 소식을 전하곤 했지요. <laughs> 떡보야, 힘들지?
아, 아 힘들어. 그 먼 곳까지 언제 갔다 온담?
떡보는 부지런히 걸었어요. 하지만 이웃마을까진 산을 넘고 또 넘어야 했죠. 물도 건너야 했고요. 이렇게 돌쇠네 집은 멀고도 멀었어요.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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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아파라. 좀 쉬었다 갈까? 안 돼. 빨리 갔다 와서 떡 먹어야 해. 아주머니!
아이고머니, 아유 떡보가 이 먼 길에 웬일이니?
저희 집에요. 떡 잡수시러 오시래요.
어머나 어머나, 고맙기도 하지. 그래, 오냐 오냐, 알았다. 떡보는 다시 시냇물을 건너고 산을 넘고 오던 길을 다시 부지런히 걸어서 집으로 돌아왔어요. 어느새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고 있었어요.
아유, 자, 많이들 드세요.
아유, 네, 아유, 맛있네요.
아유, 예. 아이고, 순이 엄마 이쪽으로 빨리 빨리 와요.
아유, 아이고, 네네네.
어머니, 다녀왔시요.
아이고.
어, 어, 아이고, 머니나, 예, 떡보야. 깜빡 잊었는데 옆에 옆에 옆마을 순이네에도 전화하고 오려무나.
네? 또, 또, 또요?
아이고, 그래. 자, 늦겠다. 어서 다녀와. 어서.
아이씨, 아이, 또.
떡보는 다시 먼 길을 떠났어요. 지금처럼 전화만 있었다면 이렇게 가지 않아도 될 텐데. <laughs> 떡보야, 많이 힘드니?
아이고, 아이고, 눈알이 팽팽 도네.
어머나, 떡보야, 또 웬일이니?
아줌마, 우, 우리 어머니가요, 저, 저, 저희 집에 오시래요.
어, 근데 어쩌나? 난 못 갈 것 같은데.
에이, 무서워라.
어느새 한밤중이 되고 말았어요. 떡보는 하루 종일 걷고 또 걸었어요. 드디어 멀리 마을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아, 어? 여기가 어디야? 드디어 집인가? 어, 어머니! 어머니! 어? 어머니! 벌써 잔치가 끝난 거예요? 아, 그럼 내 떡은! 내 떡! 내 떡! 아, 내 떡! 떡 먹고 싶은데.
아유, <laughs> 어쩌죠? 떡보는 하루 종일 왔다 갔다 하다가 그만 떡을 못 먹게 됐대요. 전화가 있었다면 떡보가 이렇게 고생했을까요?